단백질 하면은 이거는 열량을 내는 열량소도 해당이 되어지지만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우리 몸의 구성소예요. 그러니까 지금 요런 살, 근육, 뭐 이거죠. 예, 근육에 해당이 되어지는 것도 단백질이 있어야지만이 만들어지는 거고, 그리고 저희가 면역력 하면은 또 얘기하는 게 백혈구라든지 이런 그 혈액의 세포들 얘기를 하잖아요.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이런 혈액의 성분들도 결국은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이 있어야지만이 백혈구도 만들 수 있고, 그럼 백혈구가 만들어져야지만이 면역력이 상승이 되겠죠. 백혈구가 왜냐하면 외부에서 병원체가 들어왔을 때 싸워 이겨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백혈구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백혈구 수치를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잘 상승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게 결국은 또 단백질이다. 그럼 우리가 단백질을 얼만큼 먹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가장 쉽게 생각하시는 게 내 손바닥의 절반의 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거는 하루의 양이 아니라 한 끼의 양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내 손바닥의 한 절반 정도 되는 양은요, 이렇게 사람마다 다 손바닥의 크기가 다르듯이 이만큼의 양을 계산을 해보면 보통 70에서 150 요 사이에 해당이 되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만큼을 하루에 한 번이 아니라 하루에 세 번을 드셔야 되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 몸 안에 들어가서 각각 구성소의 역할도 하고, 혹시라도 탄수화물 섭취가 덜 돼서 열량이 부족했을 때는 이 단백질도 하루에 20% 정도는 칼로리로 내야 되는 역할이 있거든요. 그래서 칼로리도 제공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는 특히 매 끼마다 드셔주는 게 훨씬 효율적으로 내 몸에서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만큼의 양이 어느 정도이냐면 생선 같은 경우는 저희가 흰살 생선하고 붉은살 생선으로 많이 분류를 하잖아요. 흰살 생선은 말 그대로 그냥 살이 흰색이에요. 그래서 민어, 조기, 갈치, 동태 이런 것들. 그리고 붉은 살 생선 하면은 약간 기름지면서 저희 그 불포화지방산 많이 들어져 있는 그런 생선들이죠. 그래서 연어라든지 고등어, 꽁치, 뭐 참치 뭐 이런 것들이 다 생선에 해당이 되어지는데, 실질적으로 단백질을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생선은 흰살 생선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생선도 많이 아니에요. 50g이면은요, 쉽게 저희가 그냥 고등어로 하겠습니다. 고등어는 붉은살 생선이긴 하지만은 고등어를 보통 이렇게 토막을 한 두 토막으로 내잖아요. 이 두 토막 낸 거에서 이렇게 한 면, 이렇게 포를 뜨면은 가시를 중심으로 해서 두 개로 포를 떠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중에서 한 면만 해당이 되어지는 게 약 50g 정도의 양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가끔은 이렇게 보호자분들이 생선 한 마리 구워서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막 이러시는데 굳이 다 먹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 끼니에 해당이 되어지는 것은 그냥 4분의 1 쪽만 먹더라도 그 끼니는 너무 잘 드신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서 드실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또 너무 입맛 없어가지고 또 안 드시면은 안 되는 게 또 이 단백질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육류 같은 경우는요, 약 50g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얼만큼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냐면, 예전에 삼겹살 많이 드셨죠? 삼겹살 이렇게 구워서 가위로 자르면은 이렇게 내 손가락에 한 두 마디 정도 크기로 나와서 여기에 이제 상추 올리고 마늘 올리고 쌈장 올려서 드시는데, 그 정도의 크기가 10g에서 15g 정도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희가 상추 하나에 두 개씩 올려 드시는 분은 한 두 번 내지 세 번만 드시면은 그 끼니의 단백질은 다 섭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양이 아닙니다. 절대로 매 끼마다 단백질을 드셔야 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는데요. 그냥 작은 양을 수시로 드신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또 저희 완전 단백질 식품이라고 하는 달걀이 있죠. 그래서 달걀은 지금은 50g보다 실은 더 많아요. 워낙 뭐 대란, 뭐 특란 뭐 이렇게 알 크기들이 커져가지고 50g 내지는 70g 정도 되어지는데요. 이 50g 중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보통 완전 단백질 식품으로 된 이유가 저희가 이 단백질을 계속 내 몸에서 쪼개고 쪼개고 쪼갰을 때 아미노산이라고 하는 채소 단위로 변해가지고 저희 몸에서 활용을 하는데, 이 아미노산 중에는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해서요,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는 않고 꼭 식품으로 섭취를 해야 되는 그런 아미노산이 있습니다. 그게 8가지가 있는데 이 8가지를 아주 고른 비율로 가지고 있는 게 바로 달걀에 해당이 되어져요. 그래서 달걀이 완전 단백질 식품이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이 달걀의 단백질 이름이 뭔지 아십니까? 알부민입니다. 알부민. 저희가 병원에서 알부민 주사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영양 불량인지 아닌지 그 상태를 확인하는 우리 혈액 중에 그 성분으로도 체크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달걀은 하루에 한 개 정도는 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권장을 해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육류는 뭐 지방이나 이런 것 때문에 좀 꺼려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생선 같은 경우도 좀 좋아하시는 분과 싫어하시는 분이 갈라지시면서 특히 항암 치료 후에는 이런 냄새나 미각에 굉장히 민감해지시면서 생선은 또 꺼려 하시는 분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달걀 같은 경우는 그냥 부드럽게 달걀찜 해 드시던지 아니면 술안 해 드시던지 아니면 그냥 쪄서라도 쉽게 드실 수 있는 단백질 식품이기 때문에 하루에 한 개 정도는 크게 걱정하지 않고 드셔도 되는 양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동물성 단백질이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두부는 콩, 저희 대두라고 하는 그 콩으로 만든 두부입니다. 그 대두에서 단백질 뽑아가지고 만든 식품이 어떻게 보면 또 두부에 해당이 되어지는데요. 두부도 많이 아니에요. 보통 지금은 130g 정도로 나와 있는데요. 70g 정도만 드셔도 괜찮으십니다. 요즘은 두부 이렇게 기본 사각판, 갈수록 좀 두부 크기가 <laughs> 줄어들기는 하던데요. 요즘은 이렇게 300g짜리 이렇게 하나 사시면은 그거를 3등분해서 매 끼니마다 한 번 정도. 그러니까 매 끼니마다 드시기에는 또 두부만 드시려면은 너무 힘드시거나 아니면은 조금 구성 아미노산이 조금 불균형할 수 있으니까 한 번은 두부, 한 번은 달걀, 한 번은 생선이나 육류 이런 식으로 해서 매 끼니마다 드시면 되고, 근데 나는 세 끼니를 제대로 잘 못 먹어가지고 나 단백질 식품이 좀 부족한 것 같다 했을 경우에는 치즈도 요 슬라이드 치즈 이 한 장이면은 그냥 우유 한 잔 마시는 듯한 그 단백질 양이 포함이 되어져 있거든요. 약 7g 정도로. 그래서 그 정도는 간식으로 또 섭취를 하시더라도 충분히 단백질 보충이 되어지니까요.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의 양은 내 몸무게 곱하기 0.8에서 1g입니다. 성인 같은 경우에는요. 그러면 계산하기 쉽게 제가 만약에 60kg이다 그랬을 경우에는 6, 8에 48, 하루에 단백질의 양을 48g 정도 먹거나, 아니면은 현재 나는 한참 치료 중이고 뭐 체력이 좀 저하되고 좀 한참 성장기에 있는 약 뭐 10대이다 했을 경우에는 곱하기 2를 하셔가지고 60g 정도를 섭취를 하시면 되세요. 그러면 60kg인 사람이 하루에 먹을 수 있는, 그러니까 꼭 섭취해야 되는 단백질의 양은 48에서 60g에 해당이 되어지는데요. 그러면 이건 이제 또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또 되게 복잡하시잖아요. 근데 복잡할 거 없고요. 가장 기본적인 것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육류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소고기든 돼지고기든 닭고기든 상관없습니다. 이런 육류는 그냥 100g에 23에서 27g 정도 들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100g을 먹었다고 그래서 그 100g이 다 단백질은 아니에요. 그래서 100g을 섭취를 했을 때 그 안에 들어져 있는 단백질은 23에서 27g 정도이니까 우리는 그냥 계산 편하게 25g으로 그냥 정해요. 그래서 내가 하루에 100g을 먹으면 단백질은 일단 25g을 섭취를 하신 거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달걀을 한 개 먹으면은 그 달걀 50g 중에 들어있는 단백질 양이 약 7g에서 10g 정도입니다. 근데 요즘은 50g짜리보다는 더 큰 달걀들이 많으니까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10g으로 그냥 기억을 해두세요. 그러면 달걀 한 개 먹으면 단백질 10g이 섭취가 되어지는 거죠. 그럼 아까 고기, 닭가슴살, 가장 기름 적은 닭가슴살 100g에 그다음 달걀 한 개 드시고, 그리고 이제 생선류 같은 경우도 단백질이 육류보다는 더 적지만은 달걀보다는 더 많이 들어져 있거든요. 약 17에서 21g 정도이니까 계산하기 편하게 그냥 20g으로 잡겠습니다. 그래서 생선 100g을 먹었다. 그러면 이게 20g의 단백질이 섭취가 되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나는 생선 싫어. 그럼 나는 두부 대신 먹을래. 그러면 두부 같은 경우는 약간 식물성 단백질이기 때문에 그냥 전체적인 단백질 양은 좀 떨어져요. 그래서 100g 중에 약 7g에서 10g 정도로 보시면 되니까 이것도 그냥 달걀하고 똑같이 10g으로 계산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 닭가슴살 100g 드시고, 그리고 달걀 한 개 먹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두부를 먹었다. 그러면 10g, 10g, 25g, 그러면 45g. 근데 아, 좀 부족한 것 같네? 그래서 치즈 한 장을 먹었어요. 그러면 50, 얼마였죠? 아까 47에 7 하면은 54. 그러면 충분히 내 몸무게에 해당이 되어지는 단백질 양은 하루에 필요한 양은 다 섭취가 되어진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꼭 제가 다른 거는 뭐 이렇게 계산을 안 하셔도 되는데 단백질만큼은 조금은 임의적으로 계산을 하셔서 내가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 양만큼은 꼭 섭취를 하셔야지 결국은 뭡니까? 치료 중에 체력 회복이라든지 아니면은 체중 조절이라든지 면역력 향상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이 치료를 잘 받을 수 있는 그 다음 치료를 위한 내 몸의 그 조건을 만든다든지 하는 거에 가장 필요한 게 단백질이라고 기억을 꼭 하시고 단백질만큼은 하루에 필요한 열량을 꼭 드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설명이 됐을까요? 네. 그래서 요렇게 손바닥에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내 손바닥의 절반 정도에 해당이 되는 양을 몇 끼로 생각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